그것처럼 초선, 이선, 삼선, 사선이 이 천상세계가 있단 말이에요. 이 세계에. 그 천상에 가보지도 않고 나는 해탈했다, 졸업했다 하면 누가 믿을 거요? 그 천상의 모든 신들의 상, 그 신들이 인정 안 할 거야. 나, 나 정도도 안 대놓고 건너뛰었대 하고. 그 모든 신들의 세계에 다 되고 상태가 초선, 이선, 삼선, 사선 초월한다, 해탈한 다음에 정순도 아니고 보여주는 거야. 나는 거꾸로도 보여줄게 하고 역순으로도. 그러면 안 믿을래 안 믿을 방도가 있어요, 없어요, 신들이. 자기보다 자, 자기 상태도 되고 자기보다 높은 상태도 되고 정순 역순으로 마음대로 하시는데 그걸 보고 인정? 안 인정? <laughs> 안 인정하면 이상한 존재지. 자기만큼도 되고 자기보다 높이도 되는데.